룰루랄라 룰루랄라. 여러분들 윽박이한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어떤 광고인지 빠르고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주머니 속 안에는 바로 은색깔 짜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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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를 이렇게 싹 코털 제거기가 있습니다. 코털 제거기. 이게 코털 제거기인데요. 제가 평소에 야 명순아, 오빠 광고하는데 지지면 어떡하니? 엔지 엔지 엔지. 광고가 들어왔다고 해서 절대 이 제품을 칭찬만 하지 않아요. 나는 광고 들어오면 이 제품을 까요, 까. 어. 내가 이 제품을 한번 까볼게요. 빠라란 따라란 따라란. 여러분 안녕하세요, 윽박입니다. 반갑습니다. 윽박이한테 지금 코털 제거기가 어 삽? 예, 가와사키 엠칠이라는 코털 제거기예요. 야, 조용히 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윽박이한테 광고가 들어왔는데요. 어떤 광고냐면 바로 코털 제거기가 들어왔습니다. 평소에 제가 콧물도 잘 흘리고요. 아씨, 역행분들이랑 합동방송을 할 때
아, 부담스러워. 코털 나왔어요.
아!
우와, 얘 코털도 있어.
<laughs> 이 코털 때문에 제가 지적을 많이 받았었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아, 이거는 우리 윽박이한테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제가 바로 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하지만 이 제품이 좋은 제품이 아니면 저는 생방송에 대고 독서를 퍼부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광고를 받아왔어요. 여러분, 요 조그만 게 우리나라에서 코털 제거기 부분 일 등이래요. 이 조그만 게 이게 일 등이래. 일단 믿기지가 않아요. 이게 그리고 방수 기능이 된대요. 이거 진짜야. 물에 빠뜨리라고? 어, 그런 거 다 해볼게요, 여러분. 어, 생활방수가 된다고 하는데 나는 이거 통째로 한번 빠뜨려 볼게요. 나 미쳐? 돔형입니다. 돔형. 눈썹도 깎을 수 있고요. 코털도 깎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염도 깎을 수 있고요. 음, 머리까지 밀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 소리가 나는데 코털을 한번 해볼게요. 코털. 오, 깎이는 소리 난다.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 한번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쪽. 어, 작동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이거를 위로 올리면 끝.
눈썹 밀리는지 볼게요, 눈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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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썹 밀린다 해서 밀었는데 진짜 밀리는데? 어, 진짜 제대로 된 건지 머리까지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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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하면 안 돼요? 소리 나죠? 이거 귀털도 된대요, 귀털. 어, 뭔가 시원하네. 어, 뭔가 시원하네. 와, 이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물속에 한번 담가 볼게요. 물속에. 일회용품이 아니야. 예, 물속에 퐁당 한번 빠뜨려 볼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가와사키 엠 칠 광고주 사장님 놀라지 마세요. 나 여기에 빠뜨릴 겁니다. 여기에 빠뜨려서 작동하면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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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담갔어, 담갔어, 담갔어. 과연 작동이 될까요? 어, 물 털고. 된다. 준비, 시작. 야! 인정! 오케이! 야! 오케이. 흙탕물, 똥물에 담갔습니다. 이제 한번 윽박이가, 예, 작동이 되는지 한번, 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이 되는지. 음, 과연. 뭐야? 돼! 와, 여러분, 이거 인정이죠? 가와사키 엠 칠 코털 제거기였습니다. 어, 이거 봐, 어, 나 안 잘릴래. 어, 진짜 잘려, 진짜 잘려. 오케이. 호랑나비, 후, 후, 후! 한 마리가, 어, 예! 그 연예인분도 하고 있습니다.
별님님 별풍선 열 개 흐름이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뿅!